오빠, 나 오빠한테 물어볼 게 있어.
어? 뭔데?
오빠는 왜 회사 근무할 때만 연락이 되고 왜 퇴근하면 연락이 안 돼?
또 그 소리야? 나 집에 가면 핸드폰 잘 안 본다고 얘기했잖아.
아니 일십할 때도 많잖아. 톡 보내자마자 읽었으면서 왜 답장을 안 해?
하루 종일 일했는데 집에서라도 좀 쉬면 안 돼?
전화 안 하는 건 둘째치고 내가 전화를 걸어도 안 받잖아.
뭐 맨날 밤마다 전화하고 시도 때도 없이 톡 주고 받아야 사랑하는 건 아니잖아. 나도 내 생활이 있고 저녁엔 쉬고 싶다고.
솔직히 말해. 오빠 나 말고 딴 사람 있지?
얘가 미쳤나? 내가 뭐 바람이라도 피고 있단 소리야?
내가 볼 땐 너무 수상한데? 오빠 아파트 차가라고 했지?
그치, 내 아파트지.
내가 오빠네 집 등기부등본 열람해보니까 오빠 성씨가 아니고 김씨로 시작하던데 왜 김씨로 돼 있어?
아니 스토커냐? 왜 남의 집 등기부등본은 열람하고 난리야?
아, 해명해 보라고. 왜 성씨가 다른데?
우리 엄마 성씨가 김씨라 그래. 돈은 내가 냈지만 명의가 엄마라 그렇다. 이제 됐냐?
아니, 확실히 확인해봐야겠는데? 나랑 오빠 거 등본이랑 가족관계 증명서 같이 떼러 가. 그 전까진 못 믿겠어.
야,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그걸 왜 떼야 되는데?
낮에만 연락되고 밤엔 연락 두절. 오빠네 본가도 너무 자주 가고 본가 갈 때도 연락 두절해. 주말에도 나랑 없을 때면 하루 종일 연락 안 되잖아. 그럼 당연히 나로선 의심할 수밖에 없지.
야, 내가 바람났으면 너한테 결혼하자 얘기했겠냐?
그거야 모르지. 지금 만나고 있는 여친이나 아내랑 헤어지고 환승하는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진짜 기가 찬다, 기가 차. 사람 의심해도 정도껏 해야지.
여하튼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등본이랑 가족관계 증명서 같이 떼러 가자고. 오빠 아파트 명의부터 충분히 의심될 만하고 특정 시간에만 항상 연락 두절이네. 나로선 이 방법 외엔 확실하게 확인할 길이 없잖아.
못 되겠다면?
나랑 결혼할 생각이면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가 그렇게 찔려서 못하겠단 건데? 난 내 두 눈으로 서류 보기 전까진 절대 결혼할 생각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해. 숨겨둔 여친 있지? 아니지. 오빠 유부남이지? 이거 봐. 뭐가 있네. 너 유부남 맞지?
그래, 나 유부남이다. 애는 없지만 지금 와이프랑 사이 안 좋아서 이혼할 생각이었다. 나도 나중에 설명하려 했어.
이거 완전 쓰레기였네. 그럼 지금 사는 그 아파트도 엄마 게 아니고 와이프 거지?
어.
그러면서 뭐 저녁만 되면 피곤해서 핸드폰을 안 봐? 아니 뭐 이런 인간이 다 있어? 나중에 결혼해도 서류 때문에 타 나오는데 이러면서 결혼하려 했어?
나중에 다 말하려 했다니까? 일부러 속인 거 아니라고.
너 이거 소송 걸 수 있는 거 알지?
소송? 뭔 소송? 아니 연인끼리 사귀다가 헤어지면 그만이지. 이게 소송되면 남녀가 무서워서 어떻게 만나겠냐?
너 유부남인 거 숨기고 교제한 거잖아. 이거 성적자기 결정권 침해로 소송 걸 수 있단 건 모르지? 너가 유부남일 것 같아서 이미 내가 다 알아봤거든.
야, 내가 미안하게 됐다. 너가 싫으면 그냥 내가 사라져 줄게. 그래도 그간 만난 적이 있는데 굳이 소송까지 해야겠니?
너 때문에 내 귀한 청춘을 1년 가까이 버렸는데 내가 응 쿨하게 끝내 이러고 헤어질 줄 알았니? 판례 보니까 2, 3천씩 위자료 판결난 거 보이던데 나도 소송 걸어서 여태껏 피해본 내 시간과 정신적 피해보상 받아낼 테니까 선처해달란 소리 마.
야, 나 안 그래도 요즘 힘들다.
만약 지금 와이프가 알게 되면 쌍으로 소송 걸려서 위자료 물 텐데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 내가 이렇게 빌게. 응?
아, 끄지고 위자료나 준비해놔.